다니엘 이사르트 그 리더가 A 목사라고 하더라고요. 갈라지는 그 때에 A 목사는 복음 전도를, 예, 다니엘 이사르트는 쉼터와 악거이들을 이제 안았단 말이죠. 이제 악거이라는 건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노숙자, 난민, 사회적 약자를 말하는데, 이제 로잔 언약에서도 말하는 어떻게 보면 복음 전도와 사회 참여가 함께 갈 수 있는가. 그런데 어떻게 선택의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미션디모데는 쉼터, 그들과 함께 생활하고 그게 훈련이고 그 영성이 무엇인가, 또 그렇게까지 한 이유가 무엇일까.
사실은 그건 우리가 역사를 그때 현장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나간 분이 약간 야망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굉장히 성취지향적이고, 그러니까 어, 미국의 성장주의 이런 쪽 그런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뭐 꼬치꼬치 다 물어보기는 곤란한데, 왜냐하면 그쪽 얘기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역사에 굉장한 그 비극이고 굉장히 충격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 어, 자기네는 그냥 말씀이 하라는 대로 그냥 충실하기로 했다. 뭐 전도를 하고 이쪽이 아니고 말씀을 충실하기로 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결과적으로 조용히 얘기하는데, 그런데 지금 어, 그쪽은 없대. 지금 남아있는 게 없대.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된 걸 봐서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인도하신 게 아닌가, 조금은 조심스럽게 에, 겸손하게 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뭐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거기 이제 베르탕 이사르트 장로님은 어, 이 교회를 어, 미션디모데를 세우기 전부터 어, 그 뭐죠? 이사야 오십팔 장인가?
오십팔 장, 예.
네, 이사야 오십팔 장, 어, 예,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하면서 이렇게 뭐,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고료를 집으로 드리고, 그거가 아니겠느냐.
이 절인가 그렇죠. 금식.
이 말씀에 대한 깊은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 개인의 집으로, 어, 사회적 약자들을 불러들여서 케어하는 일들을 이미 하고 있었고, 다니엘 이사르트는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투탑 리더십으로, 어, 세워졌을 때에도 그 장 목사님은 복음전도 쪽으로 계속 가고, 그리고 베르탕 이사르트 장로님은 그 악의 사역에 대한 그 헌신을, 그러니까 투탑 리더십 안에서도 두 개의 철학이 공존하고 있었고, 그 베르탕 장로님이 소천하기 전까지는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조화를 이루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투탑 리더십이 있을 때에도 그 장 목사님은 본인의 선교단체가 또 있었어요.
본인의 선교단체, 개인 선교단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미션디모데의 그 공동 리더십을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만일 이분이 미션디모데의 리더십이 되었다면 아마 이 두 단체는 합쳐졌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냥 전형적인 형태의 선교단체로 갈 가능성이 매우 많았을 것이고, 그런데 미션디모데 안에서 거기에 동의하기 어려웠던 것이고, 그래서 그 애초에 베르탕 장로님이 하셨던 그거가 더 올바르다, 이런 결정 때문에 다니엘 이사르트에게 만장일치로 리더십을 물려주기로 하지 않았나 싶어요.